자, 봅시다. 485번입니다. 영덕고. 이렇게 흔들리냐? 자, 실수가 아닌 두 복소수 Z 오메가가 있는데요. 이때 나보고 항상 실수인 것만을 고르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일단 이런 거 할 때 잡아요. 그냥 Z를 내가 A 플러스 BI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오메가 W 같은데 W를 C 더하기 DI로 잡을게요. 됐니? 그럼 자, 바 Z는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바뀌고 바 W는 C 빼기 DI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시킨 대로 해요. 기역부터. 자, Z랑 이 W를 곱하래요. 자, A 플러스 B. 아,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해야 되는구나. Z랑 바 W가 똑같대요. 써볼게요. A 더하기 BI랑 바 이거죠. C 빼기 DI랑. 그럼 어떤 관계가 있냐면 <clears throat> 실수는 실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고요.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이런 관계식을 그대가 얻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이 기역부터. 자, 기역. 자, Z랑 W를 곱하래요. 자, 얘랑 얘랑 곱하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어차피 나는 궁금한 게 실수인 것만 찾으랬잖아. 맞지? 그럼 실수인 것만을 찾으려면 이제 그대가 일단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허수 부분만 이제 찾아보면 돼. 굳이 실수인 거는 실수니까 굳이 계산할 필요 없잖아. 맞지? 허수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만 우리 생각하자 이거지. 그럼 봐. 무슨 말이냐면 A 플러스 BI랑 내가 C 더하기 DI를 곱했다고 칠게요. 그럼 어차피 AC 곱하면 실수, 이 허수끼리 곱하면 순허수끼리 곱하면 당연히 실수. 그럼 나는 여기랑 여기만 따지면 돼. ADI 플러스 BCI 요놈이 과연 실수인지 허수인지, 얘가 살아있으면 허수고 얘가 없어지면 실수일 거 아니야. 맞지? 잘 봐라. A랑 C랑 같다 그랬죠? 그럼 난 얘를 C로 볼게요. 오케이? 나 뭐 잘못 쓴 것 같아. 자, 미안해. 여기 A를 C라고 볼게요. 그럼 얘는 CDI거든요. 여기는 BCI고. 근데 봐봐. C는 어차피 똑같은데 B랑 D랑 뭐만 달라요? 부호만 다르죠. 그럼 얘는 사라져버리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CD랑 BC랑 더할 건데 C는 똑같고 BD가 부호가 다르니까 얘는 상쇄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사라져버려. 따라서 얘는 실수만 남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니은 보자. 자, 니은은 I랑 Z랑 W 달라요. Z는 A 플러스 BI였고요. W는 C 플러스 DI였는데 봐봐. 방금도 말했지만 일단 얘가 B랑 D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사라져요. 맞지? 그럼 실수 부분만 남는데 허수랑 곱해지네? 그럼 얘는 허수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실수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디귿 잘 봐. 자, 디귿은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 굳이 나 A 더하기 BI 안 할게. 무슨 말이냐면 분모가 허수니까 우리 실수화 하려면 얘랑 부호가 다른 켤레를 곱하죠? 근데 그 켤레가 뭐냐면 우리 Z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도 Z 곱해볼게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확실히 실수되는 거 맞지?
근데 W랑 Z 곱한 거 1번 기역에서 했어. 얘 실수라 그랬지? 그럼 얘도 실수야. 똑같잖아. Z랑 W 곱한 거. 따라서 얘도 실수다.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실수인 거는 기역 디귿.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차근차근 하나씩 해봐. 네가 따져가면서. 아시겠죠?